안녕하세요. 친절한 영쌤과 센스있게 수학 잡기 김영아 선생님입니다. 자, 쌤이랑 오늘은요. 자, 오십구 회에서부터 육십삼 조까지입니다. 자, 주제별 유형 불러오기 첫 번째서부터 다섯 번째까지 오늘 모든 유형 쌤이랑 다 해보도록 합니다. 자, 이제 오늘 하는 게요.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으로 넘어왔잖아. 그러면 첫 번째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. 당연히 말장난 나오겠지? 자, 생략하는 것과 생략해서는 안 되는 것. 뭐 정말 많이 나오는 게 일은 생략하는 거야. 근데 영 점 일은 생략하는 게 아니지. 뭐 이런 스타일. 해서 뭐 나타내어라, 틀린 것을 골라라 이런 문제부터 간단하게 소괄호, 중괄호, 대괄호 나와 있으면 정리해서 나타내어라. 이런 문제까지도. 혹은 A를 뭐 이엑스 플러스 와이라고 합니다. B를 뭐라고 합니다. 뭐 A 더하기 B에다 곱하기 삼을 하고 이거를 간단하게 정리해 주세요. 이런 문제 스타일이 가장 많이 나오는 기본 스타일인 거죠. 그럼 오늘 해야 될 게 뭐냐면, 선생님 그거 말고 다른 걸 배우는 거예요? 아니야. 그 유형인데 그 유형이 꼬아서 나오면 얼마나 어렵게 나올 수 있는가, 어떤 문제 스타일이 조금 더 어렵게 나올 수 있는 것인가, 이런 걸 배운다라는 거죠. 됐죠? 자, 주제별 유형대로 조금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. 난이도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그런 유형보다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. 그죠? 자, 바로 갈게요. 자, 일이라는 아이는 생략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마이너스 일이라는 아이는 생략할 수가 없더라. 가장 대표적인 생략. 어, 생략하는 거에 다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. 당연히 나눗셈 기호 생략 가능하죠. 분모로 들어가는 것이고요. 더 깊이 있게는 분수, 분모에 분수가 들어있는 거야. 그러니까 분수분의 분수. 이런 스타일도 우리가 알고 계셔야 돼요. 이게 번분수 스타일이잖아. 자, 그것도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자, 유형 들어가 볼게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자, 에이와이 나누기 비엑스입니다. 이거와 같은 것을 모두 한번 골라달래요. 얘와 같은 것을 골라달래요. 자, A에는요, Y가 곱해져 있습니다. 그렇죠. 분자에, 결국에는 분자에 있는 아이인 거야. 아, 하나하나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자, 가볼까요? 얘는 A 곱하기 B분의 일이고요. 곱하기 X분의 일이고 곱하기 Y분의 일이야. 그러니까 비엑스와이분의 A죠. 당연히 탈락. 얘도 갈까요? 얘는 지금 괄호랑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. 자, 얘는요, X라는 아이는 그 앞에, 자, 부호가 곱하기인 거야. B는 나누기인 거고요. Y는 곱하기인 거야. 자, 가볼게요. A 곱하기 X 곱하기 B분의 일 곱하기 Y. 그럼 B분의 에이엑스와이가 되겠죠. 이렇게까지만 쓰면 알잖아. 얘도 탈락. 자, 이 아이는요. 자, 소괄호 나와 있습니다. 소괄호를 먼저 계산해 주셔야 되는 거죠. 그게 먼저인 거야. 그걸 하고 걔네들은 딱 굳어 있는 거야. 찍거나 돌리거나 할 수 없는 거지. 자, 뭐다? 봐봐. 얘가 뭐인 거야? y분의 x인 거야. 이것까지는 괜찮잖아. 그럼 자, 갈게요. A 곱하기 b분의 일. 그쵸? 나누기는 곱하기 b분의 일로 들어가고 얘는 나누기 이거니까 곱하기 x분의 y로 들어간다. 비엑스분의 에이와이구나. 비엑스분의 에이와이구나. 그렇죠.
얘도요. 자, A 나누기입니다. 얘는 비엑스야. 내가 그랬지? 얘는 딱 붙어있는 아이야. 본드를 빵 하나 붙어놨어. 더 이상 짤 수 없는 아이인 거죠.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자, 아, 나누기 뒤에 있는 아이가 분모로 들어가고 얘는 에이와이인 거구나. 맞나요? 맞네요. 이런 식으로. 나오겠죠, 당연히. 자, 얘는요. 아, 소괄호 없으니까 그대로 다 들어가. 나누기니까 곱하기 x분의 일, 곱하기 b 곱하기 y분의 일입니다. 따라서 엑스와이분의 에이비입니다. 맞나요? 아닙니다. 알겠지? 됐지? 오케이? 좋아요. 자, 또 갑니다. 유제 일 번 갈게요. 자, 다음 중 삼 엑스제곱 y를, 아이고, 삼 엑스제곱 y입니다. 삼 엑스제곱 y를. 자, 이 분의 이 곱하기 x 플러스 y죠. 자, 요거를 곱셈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여 나타낸 거를 구해달랍니다. 그럼 어떻게 되죠? 이 아이가 전체가 분모에 들어가 있는 아이죠. 자, 하나씩 볼까요? 삼 엑스제곱 y니까 삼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y는 맞고, 곱하기 이가 있으면 얘도 분모의, 분자의 형태니까 아니고, 나누기 이는 분모에 들어가 있는 거 맞고, 얘도 분모에 들어가 있는 거 맞구나. 어, 얘네요, 얘. 삼 번 딱이네. 정답이네요. 그치? 얘도 봐. 삼 엑스제곱 y는 맞아. 나누기 이니까 분모에 들어가는 거 맞아. 이건 어떤 형태냐면 얘는 더하기가 그냥 마지막에 뽕 하나 달라진 거야. 아, 이 엑스분의 삼 엑스제곱 y 이거예요, 얘는. 이 상태는 얘는 이 상태인 거야, 지금. 그치? 이거 조심해야 돼. 얘는 소괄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도 소괄호가 있어야지만 뭉퉁이로 움직인다는 거야. 얘가 한꺼번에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. 응? 얘도 가볼까? 얘는 봐봐. 자, 삼 엑스제곱 y 그대로야. 그리고 나누기니까 이렇게 분모에 이 들어가는 것도 맞아. 그런데 곱하기잖아. 아, 여기에 x 플러스 y구나. 자, 얘는요. 더하기가, 그치, 얘 요렇게 있네요. 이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, 지금? 아, 여기 곱하기네. 자, 삼 엑스제곱 y에다 곱하기니까 여기가 육으로 바뀌고요. 나누기 x고요. 플러스 y가 들어가더라. 이거구나, 얘는. 얘는 이거야. 이래서 틀린 거라고요. 됐어. 정답은 몇 번? 아까 나왔죠? 삼 번이었습니다. 자, 하나 더 갑니다. 이제 이 번 갈게요. 자, 이 아이를요. 곱셈 나눗셈 기호를 생략해서 나타내랍니다. 자, 이것만 조심하면 돼. 나누기 뒤에 있는 아이는 거꾸로 역수가 취해지는 거야. 그리고 괄호가 들어가는 아이, 끈끈한 아이, 이미 붙어있는 아이라는 거죠. 걔네들을 다시 어찌할 수 없다라는 거야. 그거 조심해야 돼. 응? 봐봐. 그럼 봐. 자, x고요. 끈끈한 아이 이미 소괄호로 묶여있으니까 한꺼번에 에이 마이너스 이로 들어간다. 어? 지금 이 상태는요. 얘가 없다면 얘는 그냥 이거야. 근데 뒤에 여기에 뭐가 붙는다면 얘는 괄호가 들어가야 돼. 이것도 알아야 되죠. 이제는 우리가 꼼꼼하게 해야 되니까. 자, 어쨌든 갑니다. 나누기고요. 소관의 거 먼저 계산 한번 해볼게요. 얘는 뒤집히니까 엑스와이고요. 에이 마이너스 이구나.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.
자, 봐라. 아, 이거구나. 이 아이를 곱셈 나눗셈 기호로 생략하는 거니까 얘가 곱하기 y로 왔고 얘는 곱하기니까 그대로 얘는 분모에는 아니니까 그대로 분모로 온 거야. 자, 봐봐. x고요. 곱하기로 바뀝니다. 끈끈합니다. 끈끈합니다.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 한 방에 뻥뻥 약분이 된다. 뻥뻥. 따라서 또 있네요. 뻥뻥. 그렇지. 따라서 얼마야? 아, y분의 일인 거구나. 요렇게 우리가 쓸 수 있더라. 사실 정답은 굉장히 간단한 y분의 일이 정답. 자, 대표 유형 이 갑니다. 자, 문자 사용하식 갈게요. 자, 이제 조금씩 우리가 활용의 단계에 조금 발을 들여놓기 시작한 거야. 아직 활용은 아닌데 활용을 배우기 위해서 이런 아이들을 다 해야 되는 거죠. 거석시도 해야 돼, 소금물에도 해야 돼, 해플리도 해야 돼, 뭐 정가 원가 문제도 해야 돼. 자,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엄청 열심히 공부를 했었다. 어디에서? 개념 플러스 영 라이트에서. <laughs> 그죠? 그리고 우리는 이게 시험에 나오면 학교 시험에 한 문제 혹은 경시대회로 나오면 어떤 문제까지 나올 수 있는지를 그거를 좀 보는 겁니다. 가보자. 자, 요거 정리하진 않아. 자, 농구 대표팀에 속한 선수 다섯 명의 키가 백칠십, 백육십육 A하고 백육십사 B입니다. 이 선수들의 평균을 A, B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래요. 평균 어떻게 구해? 다 더한 후에 학생 수로 나눠주면 그게 평균이 나오는 거잖아. 그렇죠. 자, 갑니다. 자, 백칠십, 그러고 백육십육, 아, A, 백육십사, 그렇죠. B, 이 아이들을 다 더한 후에 나누기 몇 명이에요? 다섯 명이에요. 이 아이의 평균이 A입니다. 맞나요? 아, 평균이, 아, 평균은 그냥 식을 써달래요. 방정식을 사용하는 게 아니니까. 그냥 식만 만들어 달래요. 이거잖아. 그러면. 그럼 계산해야죠. 이렇게 또 남겨놓으면 안 되는 게야. 자, 간다. 자, 얘네 둘이 한번 더 해볼까요? 얘네 둘이 더하면 얼마죠? 삼백이십, 삼백삼십이고요. 자, 얘 더하면 오백입니다. 아, 오백이고요. A하고요. B예요. 그리고 나누기 오예요. 이게 끝이네요. 이게 끝이네요. 이거 해도 돼. 봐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 해도 돼. 원하는 대로. 나는 이렇게 쓸 것 같아. 하지만 이렇게 써도 돼. 백 플러스 오분의 일 A, 오분의 일 B예요. 해도 돼. 마음대로 해. 해도 돼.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더라. 원하시는 대로. 됐어? 괜찮죠? 전체 센티미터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만약에 이렇게 쓴다면 얘도 센티미터. 괜찮죠? <laughs> 자, 아래 유제갑니다. 자, 지영이가 집에서 x 킬로미터 떨어진 도서관을 향하여 시속 a 킬로미터로 b시간 동안 걸어갔어요. 자, 도서관까지 남은 거리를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바르게 나타내달랍니다. 해볼까요? 자, 지영이가 집에서 x 킬로미터 떨어진 도서관을 향하여 시속 a 킬로미터로 속력이 이거고 b시간 동안입니다. 그럼 뭐인 거야? x는 a 곱하기 b인 거야. 남은 거리래요. 아, x만큼이 있는데 이만큼이 있는데 시속 a 킬로미터로 b시간 동안 가면 걸은 거리는 에이비인 거 아니야. 속력 곱하기 시간. 그렇죠?
이거구나. 남은 거리. 전체에서 이만큼을 걸어갔으니까 남은 거리는 예 킬로미터입니다. 엑스 마이너스 에이비 킬로미터. 그렇죠. 일 번 정답. 오케이. 괜찮아? 아, 한 번 더 갑니다. 자, 이제 사 번도 갈게요. 자, 정가 원가 문제 간단히 한번 풀어봅니다. 자, 재현이가 정가가 에이원인 셔츠와 비원인 바지를 사는데 셔츠는 오십 퍼센트, 자, 바지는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샀습니다. 재현이가 오만 원을 내었을 때 거스름돈을 에이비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어 달래요. 어떻게 얘는? 정가가